이렇게 공카 반응 봐봐요. 회복흡수 강이론지 그냥 나 이거 보고 금방 터졌어. 회복흡수 강이론지 지나 챈슬러 어떡해. 챈슬러 가자. 아 근데 진짜 챈슬러 지워지나. 아, 음. 이걸 또 장군이 가자. 아, 아 웃겨 죽겠네. 신게 만든 응, 누구냐 빨랑 튀어와라. 응. 뭔 소린지 하나도 모르겠다. 신께 설명해봐라. 그냥 뽑으시면 <laughs> 된다는 소리입니다, 호객님. 섭종이 가까워지는 회복흡수 강의로 지어지냐. <laughs> 아, 네, 미쳤어요, 지금. 실베스타 성우 알려준다? 성우 누군데요? 유신이다. 켄지인데 개소리세. 아, 진짜 웃기네요. 공카 웃기네. 그 악세 최초 생존. 근데 지금, 어, 임, 이것 때문에 지금 난리더라고, 이거. 실베스타를 뽑으면은 사십으로부터 성장시킬 수 있어 강력함을 느낄 수 있다. 지금 이게 무슨 말이냐, 이게 돼서 지금 말이 많이 나오는데, 어, 보면은 패키지 다 사고 정가 뽑으면 사십이다. <clears throat> 패키지 오십육 뽑, 사십부터 하는 거임. 뭐, 네, 잘 모르겠어요, 이 말은. <clears throat> 실베스타 관종이랑 통감이 없네. 저기요, 거의 그것까지 가지면 어떻게 되나요? 일반 스킬에 그것까지 가져가면 대체 그는 뭐 각성을 계속 쓰면 안 죽잖아. 관통 폭발. 그것도 있으면 <laughs> 그냥 혼자 놀고 결장. 그쵸. 그것까지 쓰면 결장 혼자 가겠죠. 그 정도 사귀면은. 음, 음, 이십 퍼센트 브레이크면 시크릿 권능이 발동된다. 자체 권능 낄 거고. 이게 무슨 말이지? 이십 퍼센트씩 까이면은 백 퍼센트 피에서 계산식이 들어맞을 경우 피가 일이 아니고 딸피를 한 번 더 버티는, 헉, 이런 버그가 있어?
그럼 사기 아니야? 아, 그럼 몇 번 버티는 거야? <clears throat> 사관이라고? 시크릿 권능, 자체 권능, 시크릿 권능. 그럼 사관이 되네요. 네 번의 권능을 달게 되는 겁니다. 야, 잠만, 나중에 무탑에 재나. <laughs> 그러네. 무탑 나오면 어떻게 되냐? 무탑 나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무탑 나오면은? 와, 무탑 확장돼서 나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<clears throat> 망했네요. 무탑이 나오면 정말. 신캐 <laughs> 영혼 갈아 만든. 회복 횟수, 폭발피해, 연쇄공격, 활력 네 개를 쳐주면 영웅 갈아놨대. <laughs> 영웅 갈아놨대. 아, 진짜 그 말하는 센스가 덱 짜보자. 공덱, 마덱, 방덱 다 나와봐. 현 마덱, 플라텐 빼고 부진, 약약, 실베. 일단 방덱 생각해본 게 크리스, 실베스타, 루디, 스파이크, 플라톤, 딜러가 누구죠? 아니면 실베, 제이베, 벨젠카, 루디, 제이베 딜러를 쓰고 싶긴 한데 고정이고 애매함. 방덱은 크리스가 빠지겠지, 그치? 현질이 갑인가요? 그러게. 그러니까 유저들 많이 넣었긴 해요. 얘는 진짜 십일만 원 한 장씩 주는 짓만 하지 말아라. 신캐 때문에 방덱 죽었다. 우리 친자군님 <laughs> 부활을 못 시키자. 아, 아, 우리 친자군님 얘기가 많이 나오네요. 이거 맞나? 어, 신캐 만든. 그냥 뽑을, 현재까지 당나용, <laughs> 현재까지 당나용. 맞아, 이게 맞네. 이게 맞는 말이네요. 이게 맞는 말이네. 현재까지 당나 영웅 스킬 다 넣었네. 현재까지 당나 영웅 스킬 다 넣었네요. 개사기인데. 패시브 승리한다. 형님 그만 뽑으시면 그냥 뽑으면. 어, 이 진짜 유저분들의 반응이 더 웃기네요. 양벤토에 저도 글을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글쓰기. 신캐 나오면 토너 어떻게 되나요? 토너 어떻게 되나요? 저는 걱정이 그것뿐이네요. 영혼을 갈아 넣어서 <laughs> 다니 현재 당나 스킬, 당나 그 효과 다 가지고 나와서 으, 오졌고요. 지렸고요.
음. 나는 진짜 그게 걱정이야. 하필 왜 토너 때 이걸 내놨냐. <clears throat> 그분 오셔서 무과금 선언하면 좋겠다. 이게 뭔 말이야? 신캐가 저격하고 저격당하는 목록들. 현재 걸장에 쓰이는 캐릭 중 신캐가 저격을 하는 캐릭터. 공덱, 여포, 흡혈. 아, 맞네. 여포 패시브에도 흡혈이 있구나. 아, 예, 플레이어스도 구할 거예요. 마덱, 일베덱, 플라틴, 아, 폭발. 아, 맞네. 기파랑 소희, 루디 이런 애들 잘 죽잖아요. 얘네 다 폭발하겠네요. 신캐 저격 가능한 캐릭터, 부부 횟수제 감소. 마덱 플라틴. 아, 피일 되는 거? 횟수제 감소, 상태 이상, 상태 이상. 마덱 너무 밀어줌, 방덱 뭔데 다 저격당함. 회복되는 애들이 무슨 여기 회복이 안 되는 것도 아닌데? 덱 구성 어떻게 하지? 지금 난리 났네요, 진짜. 근데 유저분들 반응이 너무 재밌다. 그치?